혁오 밴드가 사 년 만에 컴백을 했습니다. 대만 밴드인 선셋 롤러코스터와 일 년간의 협업을 통해 프로젝트 앨범을 들고 나왔는데요. 공동으로 작곡한 곡이 총 여덟 곡이고 현재까지 두 곡이 공개된 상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뮤직비디오에 등장하는 브랜드 그리고 디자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공개된 안테나라는 곡입니다. 뮤비에서는 영화 상견니로 유명한 대만 배우 허광원이 출연을 했고요. 홍콩 출신의 가수 레아도우가 함께 출연하였습니다. 레아도우는 영화 중경삼림의 주연 배우인 왕페이의 딸로도 알려져 있는 인물입니다. 뮤직비디오가 현대예술 같다는 평이 있습니다. 그만큼 난해한 편에 속하는데요. 뮤비와 노래에 대한 해석 영상을 나중에 만들어 볼 예정이니까 그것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테나의 뮤직비디오에서 등장하는 탁구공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의미와 상징도 가지고 있지만 탁구라는 스포츠 자체도 그렇고 허광원과 레아도우라는 배우, 탁구 유니폼을 입고 있는 모습들에서 전체적으로 대만풍의 분위기가 있습니다. 뮤직비디오를 보시면 잠깐이지만 오혁이 등장을 하는데요. 여기서 오혁이 쓰고 있는 이 모자는 탁구를 모티브로 브랜딩하고 있는 리틀 도쿄 테이블 테니스라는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로고는 L, T, T, T로 간단한 형태지만 디자인으로서 그 역할을 강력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그래픽 디자인과 탁구 브랜드들의 로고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T가 나란히 세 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연결적인 느낌이 듭니다. 창업자 스스로도 자신의 제품을 소유한 사람들 간에서 유대감을 형성하기를 원한다고 언급한 걸로 봐서 로고 디자인 자체가 연결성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리틀 도쿄 테이블 테니스는 엘에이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탁구를 테마로 하는 스포츠웨어 브랜드이면서 제품 판매와 함께 그 지역에서 탁구 커뮤니티를 운영하며 활동하는 브랜드입니다. 설립자인 지로 마에스투는 브랜드를 만들기 전인 팬데믹 이전에도 친구들과 함께 엘에이의 탁구 클럽에서 탁구를 즐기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냥 탁구를 치면서 술도 마시고 하는 사람이었죠. 전문적인 활동을 한다기보다 놀이로 즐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팬데믹으로 셧다운이 되면서 탁구 클럽에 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어머니의 집 뒷마당에 탁구 테이블을 설치하고 친구들과 함께 거의 열두 시간을 넘게 탁구를 치며 놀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탁구를 치며 일 년을 내내 놀았습니다. 그러다가 지역에 있는 한 센터에 탁구 클럽을 세우자고 결심을 합니다. 센터 담당자를 만나서 탁구 프로그램을 운영해보겠다고 했고 몇 번의 설득 끝에 정식 클럽을 만들게 됩니다. 그렇게 최초의 리틀 도쿄 테이블 테니스가 탄생하게 됩니다. 브랜드가 생겨난 스토리에서 알 수 있듯이 원래는 의류 브랜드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브랜드에 있어서 제품이라는 의미는 패션 아이템뿐만 아니라 커뮤니티 일원임을 상징하는 일종의 기념품 같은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에스투 스스로도 자신의 브랜드와 커뮤니티를 하나로 보고 있고 모든 참가자들을 브랜드의 일원으로 여긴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제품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는 자연 환경에 부담을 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재활용 소재를 통해서 제품을 제작하고 한 번에 이십 개 정도의 소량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뮤직비디오에서 허광원이 입은 탁구 유니폼도 리틀 도쿄 테이블 테니스에서 제작했습니다.
허광한이 입은 스포츠 유니폼을 통해서 블로코어 무드와 뮤비가 만들어내는 대만 감성이 정말 좋기도 하지만 저는 특히 오혁이 쓰고 있는 모자가 인상적으로 보였습니다. 볼드한 로고를 볼 때면 유머스러운 분위기가 느껴졌고 그 밑에 일본어 자수가 키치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후면에 있는 라벨과 디테일들이 가벼움과 활동적인 느낌도 주기 때문에 더운 여름에 반팔과 반바지만 입어서 심심함을 느끼시는 분들은 모자를 한번 도전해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보다 빈티지함을 원하신다면 밀리터리 디자인의 볼 캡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허광한이 입은 티셔츠는 제품 자체는 없지만 비슷한 분위기의 흰 티셔츠와 반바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자는 아직 재고가 있는데 반바지나 티셔츠는 거의 재고가 없다는 게 아쉬운 점입니다.